안철수 후보와 윤석열 후보 사이에는 같이 공유할 기반이 별로 없었다. 그러니까 정권 교체만을 위해서 같이 하자라는 것뿐이지 같이 하는 국정 철학이나 비전이나 정책적 방안 아무것도 제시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그 기반이라는 거는 졸속부실하고 취약할 수밖에 없어요. 윤석열 후보도 도량이 넓지 못하고 안철수 후보도 집착돼 있고, 그러니까 그건 깨질 수밖에 없고, 저는 반면에 이재명 후보가 통합정부를 내세웠고, 그리고 또 그 안철수 후보 쪽에서 간절히 원하는 다당제로 지향하는 선거구제 개편을 하겠다는 거고, 그거는 사실은 그 제일 당으로서는 상당 부분을 포, 정치적 이득을 포기하는 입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기득권을 놓고 다당제를 하겠다라고 했고, 그리고 이제 국민연금이라든가 과학기술 강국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오히려 적극적으로 제시해서 성사가 되고 이게 추후 국정에까지 이어진다고 한다면 저는 오히려 정치 발전에 오히려 기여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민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선거구 개혁이나 통합 이런 문제가 그 선거에서 중요하게 다뤄져야 된다는데 저도 백 퍼센트 공감을 합니다. 근데 이재명 후보, 민주당 후보한테는 신뢰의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문재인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선거제도 개혁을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그때 민주당에서 저도 있을 때였습니다만은 패스트트랙까지 해가지고 선거구를 바꾸겠다. 소수정당도 국회에 진출할 수 있게 하겠다고 하고 위성정당을 만들어버리고. 그러면 이재명 후보가 먼저 거기에 대한 솔직한 평가가 있어야 됩니다. 민주당 정부에서 이거를 말만 그럴듯하게 했고 너무 잘못했다. 나는 그렇게 안 하겠다. 근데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지금 단일화가 안철수하고 윤석열하고 깨지니까 갑자기 선거구 제도 들어 이게 별로 진정성이 없어 보이고.
선거에서 꼭 이렇게 꼭 단일화해서 이렇게 우격다짐으로 눌러 앉힌 다음에 뭐 조건을 걸어서 같이 한다 이런 거 사실은 저는 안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저는 선거 결과와 관계없이 정말 가치와 공감하는 부분이 있는 세력들끼리 좀 역할을 나누자, 통합 정부 만들자. 이 점은 제가 진심으로 그렇게 되길 바라고요. 우리 안철수 후보님도 마찬가지로 국민 통합 내각 거의 전적으로 저도 공감합니다.
안철수 후보의 새로운 정치, 심상정 후보의 진보 정치, 김동연 후보의 새로운 물결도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시민당 창당으로 정치개혁의 대의에 탈선했던 것은 뼈아픈 잘못이었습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것을 배신한 게 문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선거용으로 쓰지 마시고 책임감을 가지고 앞으로 추진하시길 바라고.
저는 들은 바 없습니다. 그렇게 소신이 있으면 그렇게 실행을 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이번 대선에서 적폐청산, 소가죽, 법카, 신천지 등 표현이 적힌 피켓 사용을 허가했습니다. 지난해 재보선 당시 내로남불, 무능 표현을 현수막에 사용할 수 없다고 한 것과 배치되는 결정인데요.
중앙선관위가 술과 주술에 빠졌다. 신천지 비호 세력이라는 문구가 들어간 현수막을 이번 대선 기간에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청와대를 굿당으로 만들 순 없다고 적은 현수막도 김건희 씨 사진이 없으면 괜찮다고 했습니다. 여당과 지지자들이 그동안 윤석열 후보를 겨냥해 공격해온 문구들입니다. 야당은 지난해 재보궐선거 때와 비교하며 심판을 봐야 할 선관위가 선수로 뛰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오죽하면 선관위 원로들도 선거 문구로 편파 논란이 생기지 않도록 선관위원장을 직접 만나 주의해달라고 했겠습니까?
당시 중앙선관위는 위선, 무능, 내로남불 등의 표현이 특정 정당을 연상시킨다며 선거 현수막에 쓸 수 없다고 했습니다. 재작년 총선 때는 민생 파탄 투표로 막아주세요. 거짓말 아웃 투표가 답이란 문구도 현 정부를 연상시킨다는 이유로 불허했습니다. 야당의 이중잣대라는 비판에 선관위는 이번 선거부터는 표현의 자유를 더 폭넓게 보장하려는 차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저는 선관위가 비난에 그 자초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 공정성은 또 형평성은 지금 이 순간에 다른 여러 경쟁자들 사이의 조건을 똑같이 하는 것도 어, 필요한 거지만 그 전과 후가 일관돼야 되거든요. 근데 전에는 안 된다고 했다가 지금 와서 또 된다고 하고, 그 이유가 표현의 자유를 좀 더 넓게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 선관위가 공적인 기구인데 아무리 그 중에 일부 인물이 교체됐다 할지라도 저렇게 왔다 갔다 하면 신뢰를 잃게 되고, 그러면 설사 좋은 뜻으로 했어도 그 공정성에 의심을 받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무슨 선거법이 고무줄 아니잖아요. 그게 지금 사칠 재보궐선거라는 게 불과 작년에 있었던 선거란 말이에요. 근데 작년에 있던 선거와 이번에 선거에서 기준이 이렇게 달라진다면 선거법의 안정성이라는 측면에서 누가 신뢰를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누가 봐도 이거는 어떤 한쪽을 봐주기 위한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지난 사칠 재보궐선거 때에는 내로남불, 위선, 무능, 무능한 정권 타도합시다. 뭐 예를 들면 뭐 무능한 후보 하지 맙시다. 이게 왜 선거법이 위반이 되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정부 여당이 공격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다 쓸 수 있게 해주고, 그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저항하는 야당이 쓰는 구호는 하나도 쓸 수 없게 만들었고, 그렇게 해서 워낙 그게 말이 안 되니까 이번에는 또 이런 것들을 쓸 수 있게 하면서 주술, 신천지, 구판, 아, 이런 말이야말로 쓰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야, 그때와 다르, 왜 다르냐 그랬더니 그 다음에 또 법카, 그 다음에 무슨 이거 뭐야 초밥 십 인분 이런 것도 쓸 수 있게 해주겠다.
초밥 십 인분.
그러니까 한번 기준이 무너지니까 그냥 일로 갔다 절로 갔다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거라는 게임의 심판이 돼야 될 선관위가 이런 식의 행동을 하는 것은 정말 크게 반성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는 것들에 대한 제도적 장치를 만들어야 됩니다.